안녕하세요. 진삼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삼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Swallow the Sea라는 다른 물고기들 피해서 알 부화시키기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Hold left to move. 아, 이렇게? 뭐야, 눈, 이거 눈 아니야? 징그러. 재밌겠는데 이거? 눈, 뭐야? 눈이야? 뭐야? Tap right to dash and smash. 아, 이렇게. 이렇게 부술 수 있다. 가자. 아, 이걸 먹는구나. 먹으면 커진다. 때리냐? 어! 뭐야? 뭐지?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건가? Nice. 이게 뭐야? 아, 여기는 오오오 뭐야? 죽어! 오, 씨. 죽어! 못 때리나 보네. 어! 오지마. 이 새끼 왜 따라와! 미친놈. 죽었네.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 아, 여기다. 가자. 무서워. 저 뭐야? 벽 막혔어. 여기 있다. 일로와. 먹어버리기. 약간 그 뭐라 그러지? 그 이렇게 세포 분열 됐어요. 좀 큰 것 같아. 먹어버리기. 저거 뭐야? 징그럽게 생겼어. 어제. 나 쫓아오는 것 같은데? 어! 뭐야, 빨대 꼽아. 오이씨. 어! 미친? 미친 쫓아와! 어! 먹어버리고. 꺼져. 어! 아, 빨대 꼽아. <laughs> 개 어려운데 이거? 와, 나한테 빨대 꼽으려는 거 봐. 때려버려. 오! 얘는 어떡하지? 얘 꼬리를 물어야 되나?
어떡하지? 오씨! 새끼 미친놈, 이거 빨리 때릴 거 없네? 와! 아, 얘는 또 복이야. 아, 이거 뭐야. 독 건들면은 내가 다치네. 아씨. 와, 세포 분열된 거 봐. 곧 태어나겠는데? 빨아먹지 마. 아, 여기 위에 갈 수 있구나. 먹어버리고. 오! 일단 도망가. 빠져. 어우씨. 한 마리 더 있어. 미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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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잘해. 먹어버리고. 맛있다. 이건 불이. 미친놈아. 아, 좀 꺼지세요. 아, 왜 이렇게 많아? 우와, 씨. 아, 저 빨대 진짜 개재수없네. 저거 쪽쪽거리는 거 봐. 여기다. 일단 가보자. 와, 이거 뭐야? 사실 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먹는다 이제. 먹어진다. 어! 어! 미친? 야, 도망가. 잠깐만. 오케이. 오! 먹어버리기. 오! 오, 생겼다. 태아가 생겼다. 이제 도망간다 이 새끼. 내가 잡을 수 있나? 어, 도망간다. 도망간다. 먹어버릴 거야. 딱 붙어. 일로와. 먹어버리기. 먹자. 들어와. 일로와 이 새끼들아. 일로와. 일로와. 다 먹어버릴 거야. 아, 일로와. 아, 맛있다. 너도 일로와. 일로와. 야, 곧 이제 진화한다. 이제 태어난다. 아, 좀 꺼지세요. 아, 왜 이렇게 빨아먹는 거야? 존나 맛있어. 오! 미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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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씨, 도망가. 야, 저거 뭐야? 씨. 미친 새끼야. 죽을래?
야, <laughs> 잠깐만, 씨. 야, 잠만. 아! 야, 꺼져봐, 꺼져봐. 나 보내줘. Thank you. 와, 미친. 개무서워. 야, 공포게임인데? 잠깐만. 얘가 있던 곳으로 가자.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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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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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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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탈출했어. 잠깐만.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얘 여기서 나올 수도 있다, 위에서. 위에서 나온다, 얘. 가보자. 와, 미친. 개무서워, 이거. 공포게임인데? 아, 공포게임이구나. 일단은 여기로 가서 나이스 부숴. 아, 잠깐만, 나 쫓아오는 것 같아. 때려. 어, 여기 약점인가? 아, 오! 헤헤. 못 오지롱. 메롱 메롱 못 오지롱. 갔다. 됐다. 슬쩍 가서 부숴. 또 오지? 그러면 들어가. 개 잘하죠? 어딘지 모르겠지. 어디 있게? 여기 있지롱. 우와, 씨. 저따구로 생겼어. 아, 저 꼬리를 쳐야 되나, 설마? 또 들어가. 와, 꼬리 한번 쳐보자. 이 새끼. 꼬리 안 되네? 안 쳐지네? 와. 와, 얼굴 생긴 거 봐. 와. 와. 빠세. 오! 아니, 꺼지세요, 이제. 꺼져봐. 갔나? 한 번 더 쳐보자. 오! 이게 뭐야? 오! 들어왔다. 됐다.
이제 나만의 세상이야. <coughs> 아, 목 아파. 왜 나만의 세상이다. 다 먹어버려. 맛있죠. 아, 또 뭐가 나올 것 같은데. 야, 어? 이게 뭐야? 부숴버려. 부숴버리고. 우와, 개커. 오. <clears throat> 아, 여기 아래가 다 차면은 진화하는구나. 나이스. 먹어버리고. 응? 여기서 진화를 해가지고 저 새끼 먹어버리는 거야. 가자. 좀만 더 하면 돼. 아, 뼈네 여기가. 이게 뼈를 막 부수고 막 들어가네. 오, 컸다. 오, 징그러워. 뭐야 이거. 이게 크면 어떻게 될까? 뭐가 되는 걸까 도대체? 설마 쟤처럼 되나? 저 이상한 징그러운 애벌레처럼? 내가 다 이긴다 이제. 다 먹어버려 씨.
Nope.
왔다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왔다 씨. 와, 와, 나 죽는다. 야, 나 죽는다 이거. 이거는 물리면 죽는다 이건. 잘 피해야 된다. 이거 물리면 죽어. 어? 이건 뭐지? 얘 몸이 여기 박혀있네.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네 다 먹어야 되는데. 제발. 나 쟤 먹고 싶은데? 아, 얘네 먹어야지 내가 사는데. 아! 아!
그건 좀 맞아야 해요.
다행이다. 아, 여기서 시작하는구나. 얘는 죽었네. 아, 저 복어 같은 놈이 진짜 안 걸리네. 독 뿜어가지고. 아, 뒤에 따라온다. 아, 미친. 아, 생긴 거 봐. 야, 얼른 도망가자. 그래, 여기야. 그래, 이거야. 나이스! 먹어버렸어! 개맛있고. 오, 존내 맛있어. 아, 야, 너는 다 죽었어. 일로 와. 너는 다 먹어. 빨아들여, 그냥. 다 빨아들여. 야, 빨대도 먹는다, 이제. 빨대도. 그냥 다 먹어. 내가 다 먹어. 아, 이거 혹시 부숴야 되나? 아, 여기 부수는 거네. 아, 우와! 먹었다! 어? 어? 태어났다! 어, 뭐야?
이게 어디죠? 어, 왜? 어! 빨리 가! 끝! 왼쪽 부심? 아니요. 오른쪽. 오른쪽 부심. 끝났습니다. 이게 뭐지? 멀티 엔딩인가? 마지막에 그냥 찌부대고 끝나는데? 공장에서? 이렇게 Swallow the Sea 해봤습니다. 즐거웠죠? 즐거웠네요. 개빡치긴 하는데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죠? 재밌었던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나쁘지 않아.